세 번째 경기 단장의 능선에서 시작되는.
확실히 다른 때보다 응원의 목소리 그리고 홍진호 선수를 아, 외치는 목소리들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죠.
네. 뭐...
홍진호 선수는 정말 편하게 경기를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표정과는 좀
대박 나왔음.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홍진호 선수의 지금 일 승을 절실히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한
또 큰데요.
음, 야,
음.
예.
스포츠, 야, 사랑을 또 찾으시고, 여기서 확실히 그 표현을 또 해주시고, 야, 정말 멋집니다.
그렇죠. 와. 야, 어떤, 그렇죠.
야, 정찰 probe를
네.
야, 잡았어요.
잡았어요.
김택용!
정찰 probe를 잡았습니다.
그렇죠.
김택용의 probe를 환호가 터져 나오죠.
예.
이야.
자, 지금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 해가지고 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확실히 많은 심리적인 이득까지 얻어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홍진호 선수를 아주 열심히 아, 정찰 컨트롤 이런 것들 굉장히 좋네요.
네. 그렇죠.
음. 네.
Probe 잡으러 지금 뛰어오죠.
네.
예.
내려오고 있는데요. 히드라리스크 완성된 것까지 확인하죠.
아, 이게 딱 걸리, 음,
아, 거든요. 예.
그렇죠.
lair가 올라간 이후에 이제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지금 정찰 성공한 것 때문에 아, 김택용 선수가 좀 편하게 하게 생겼습니다.
예.
그렇죠.
그겁니다.
입니다.
삼 센티미터 드랍.
예.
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아래쪽으로 정면으로 계속 압박 그리고 아래쪽 아래쪽에 있는 게 마련이고요.
그렇죠. 심리전을 걸고 있는 홍진호 선수예요.
네, 이게 감회가 되게 새로운 게 홍진호 선수의 공식전 첫 번째 경기에서 제가 삼 센티미터 드랍 당해서 경기를 진 적이 있거든요.
네.
자,
그렇죠.
예, 들어갑니다.
가는데요.
어, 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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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갑니다. 본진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 걸리, 걸려, 걸리, 걸려.
예, 저글링이 공격 지금 떨어지질 않으니까요.
그렇죠. 이 정도는 버틸 수가 있거든요.
자, 캐논입니다, 캐논.
캐논, 자, 내려야죠, 내려야죠, 내려야죠.
내리고요.
저글링 내렸고요, 내렸고요.
넥서스 근처 달려야 됩니다.
자, 히드라. 자, 여기서, 아.
갑니다. 내려오고. 아, 근데
근데 이거, 예, lurker 개발이 되고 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아, corsair 걸린 건 조금 아프네요.
네.
그래도 저글링이 지금 모든 걸 해결해 줄 수
그렇죠.
캐논 계속 깨주고.
있습니다. 예, 캐논 깨주고 저글링은 살아야 됩니다. 빙글빙글 돌면서 저글링은 살아야 돼요.
네.
앞마당에 지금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나요?
그렇죠. 계속해서
야, 이게
예, 로보틱스 올라갔고요.
돌아야 되는 거예요.
Observatory 지어야 됩니다.
네.
자, 캐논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아, 예.
아, 깨졌어요.
네.
그래도 범위는,
Lurker 준비.
뒤에,
어, lurker.
범위는 확보가 됐습니다.
뒤에, 뒷자리 미네랄 뒷자리로.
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자, lurker 들어가면 lurker, lurker.
자, 블로킹 지금 하고 있는데, burrow가
자, 여기 burrow, 일 차 burrow.
야!
뒤에 거 일어나서, 뒤에 거 일어나서 sunken 쪽으로.
앞으로 캐논 쪽으로, 캐논 쪽으로.
아, 저, 저, 캐논 쪽으로, 캐논 쪽으로.
아! 야!
캐논 감전태!
캐논, 캐논 각정 양쪽, 양쪽 모두 다 씁니다.
캐논 감전태!
양쪽 모두 다요.
그렇죠, 양쪽. Cannon, cannon, cannon.
아, 캐논이, 캐논이!
캐논이, 아, 캐논이, 캐논이.
아, 자, 이러면 observer가 나오거든요.
아, 예. 예, observer가 나와요. 이제는 observer가 나옵니다.
그렇죠.
동시다발적으로 이쪽 그, 아, 이, 저 위쪽에 있는 러커가 정리되기 전에 동시다발적으로 아래쪽으로 만약에 러커가 들어가서 앞마당에 있는 probe를 싹 쓸어준다면은 김택용도 넥서스가 두 동이지만 probe가 없어서 힘을 못 씁니다.
네. 그렇죠. 네.
폭풍처럼 들어가야 됩니다.
자, 자, 오른쪽으로 약간
견제가 지지 말고 들어가야 돼요. 바로
어!
이동, 오른쪽으로.
Burrow!
예, 오른쪽, 그렇죠.
살짝.
Burrow!
와!
됐어요!
천천히 지금 안 되는 상황이에요.
자,
야,
probe를 어, 앞마당에 있는 probe를 많이 잡아주지 못했지만 어, 지금은 굉장히 까다로운 위치에 어, burrow를 시켜버렸고요.
그렇죠.
시간 벌었죠?
네.
네,
시간 벌었으면은 드론 생, 약간만 생산하고 다시 한번 재차 드랍 준비해야 됩니다.
네,
이야, 그 정말 피지컬 좋다는 김택용 선수가 아주 많은 지금 피해를 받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홍진호스러움을 계속 보여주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예.
그렇죠.
spire를 올라가는 뭐 이런 식의 다른 체제를 지금 생각하는 홍진호가 아니거든요.
네, 그냥
네, 확실하게 몰아쳐서 끝내버려야 돼요.
네.
Overlord speed up 될 때 기다렸다가 지금 본진 안쪽에다가 대거 드랍 해보겠다라는 겁니다. 미리 탔어요. 마음이 급합니다. 미리 탔어요, 지금.
네, 그렇죠. 확실하게 무너뜨리면 되거든요.
예, 위쪽으로 위쪽으로 가는데 corsair에 걸리면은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캐논이 아, 지금
Speed up, speed up 됐어요.
자, 됐고요.
예, speed up 됐어요. 자, hydra로 막 달려가죠, 지금.
자, 자 아래쪽 hydra도 공격을 하고 싶었는데
지금 재차적으로 앞마당에도 드랍할 준비해야 됩니다.
네,
예측을 너무 김택용 선수가 잘하고 있어요. 할 게 지금
아, 대비가 돼 있어요. 대비가 돼 있어요.
몰아쳐야 돼요.
네.
너가 지금 할 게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아주 예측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Overlord 바로 빠지지 말고 observer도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 하나는 남겨놓고 burrow.
그렇죠.
네.
자, 뭐로 하고 뒤쪽으로 빠지는데요.
예.
리버 점사, 리버 점사.
리버 점사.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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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아!
자, 아래 위쪽, 아래 위쪽, 아래 위쪽.
자, 뒤쪽으로 빱니다.
Burrow.
몰려가고 있어요.
네.
자,
자, 리버 히드라
자, 리버.
나 reaver, reaver, reaver.
점사 해야죠.
자, observer, observer를 지켜야 됩니다. 김택용 선수.
못 오게 해야 돼요. Observer, observer.
예, 또 리버 있게 봐.
어, 리버 점사 하나 더.
리버, 리버. 네, 멈추면 안 되죠.
네, 달려야죠.
지금은 예, 계속 계속 드랍이거든요.
계속 가야 됩니다.
계속 드랍.
자, 리버 점사 돼요.
자, 리버 점사, 리버 점사.
리버 점사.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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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자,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네, 리버 계속 올리면서 네, 히드라 위주로 지금은 scarab 아끼 아래쪽에 히드라 무조건 지금 hydra만 잡으면 되거든요.
네, 자, 내립니다. 내려서.
자, 야, 리버 이러면 안 돼요.
자, reaver, reaver. 자,
자, 자,
계속 와야 됩니다. 계속 와야 돼요.
자,
계속 깨고, 계속 깨고, 계속 깨고, 계속 깨고.
야,
자, 두 개, 두 개.
야,
사람이 날아가요.
Overlord가 쉬어서는 안 됩니다.
와야죠, 또 와야죠.
계속 와야 됩니다.
계속 와야 됩니다.
계속.
리버가 없기 때문에 지금 지금 여기서 lurker burrow 되고 옵저버 잡으면 끝나는 거예요.
계속 와야 돼요. 와야 돼요.
야,
본진만 달리면 되거든요.
자, 옴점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옵니까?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한 번 더.
옵니까? 자, 리버 하나가 지금 왔습니다만 scarab이 지금 안 차 있는 상황이에요.
야, 그렇습니다. 본진만 지금 안정적으로 날려도 앞마당에서 리버 나오는 거 한 개 있거든요. 홍진호는 자원적인 자원적인 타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하나도 없어요.
이게 바로 홍진호 스타일이에요.
예, observer, observer, observer.
계속 와야 돼요. 자, 리버.
엄청 가면
어, 태웠어요.
아, 태웠어요.
태웠어요.
Burrow.
야, 히드라 케이드!
자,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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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야, 히드라 게이드.
히드라 케이드! 히드라 케이드! 아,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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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와야 됩니다.
아케이드 살아있나요?
한 번 더
옵니까?
예,
다시 한번
와야 됩니다.
홍
몰아칩니까?
더 와야 됩니다.
계속 올 수 있어요.
몰아칩니까? 자, 다시 한번 와요. 야! 저 빠져서는 안 되거든요.
와, 정신없네요.
넥서스 날려야 돼요.
정신없습니다.
네, 이게 바로 홍진호 선수의 스타일이에요.
자, lurker 변태. 그렇죠, lurker 변태. 이거 본진 넥서스 날아가겠는데.
야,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넥서스 감전태, 넥서스
넥서스!
본진 넥서스.
감전태.
Reaver
아, 자, support bay, support bay.
Reaver 못 나옵니다. 리버 못 나옵니다. 게이트로 싸워야 돼요.
넥서스부터 감전태, 넥서스만 깨면 돼요.
야!
넥서스.
털고도 알고도 지금 김택용 선수 못 막고 있어요.
본진 안.
자, 김택용의 본진 넥서스를 날립니다.
넥서스! 아, 김택용의 넥서스가 이렇게 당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예.
김택용 선수가요.
예, 야, 오늘, 예.
와,
어디 한국 커뮤니티 멸망하겠는데요?
그렇죠. 난리 나겠습니다.
야, 진짜!
야, 그러니까 애초부터 기운이 이상했습니다, 오늘.
야, 이런 일 있나요?
예, 분위기가 좀 이상한 날이었어요.
그렇죠.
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야, 네, 그렇죠.
칠백, 칠백삼십오 일 동안 기다리셨거든요.
네,
홍진호를 바라보는, 그리고 홍진호 선수 여지껏 솔직히 놀림값밖에는 안 됐었습니다. 그러나 그 칠백삼십오 일 동안에 여하튼 이 한 경기를 다 진짜 끝났어요. 입니다.
탈로
네.
뭐든 했습니다.
이번
하나 더, 하나 더. 자,
자,
자, 자, 끝났습니다.
홍진호가 깼습니다.
자,
공중 박스만 하니까
야, 진짜 홍진호를 사랑.
자.